저희가 오늘 할 프로젝트는 게스트하우스예요. 그래서 객실들이 이제부터 막 20개들이 나오기 시작합니다. 엄청 작은 공간에 이렇게 블럭 쌓기 하듯이 객실을 오밀조밀 만들어 놨습니다. 이렇게 협소한 공간에서 벽체를 좀 활용한 가구 플랜들이 되게 중요해요. 좁아 보이지 않게 하는 그런 이제 가구 플랜이 중요하고요. 게스트하우스에서 정말 여행객들이 필요한 부대 공간들을 알차게 채워 넣은 그런 결과물이 또 될 겁니다. 안녕하세요. 스페이스플래닝 정우석입니다. 저는 오늘 명동에 나와 있습니다. 여기 명동역 1번 출구 앞이에요. 저희가 명동에 이제 드디어 숙박 프로젝트를 하게 되었습니다. 제가 가면서 상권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. 숙박산업에서 명동이라는 상권을 저희가 정의할 때는 외국인 관광객이라는 키워드가 굉장히 중요합니다. 23년도 기준으로 1,000만 명 이상의 외국인 관광객이 이제 방문을 했고, 그러다 보니까 이 상권이 한 3년 전을 보면은 코로나 때 굉장히 힘들었죠. 그래서 코로나 때는 명동의 공실률이 50%까지 떨어졌던 그런 시기가 있었습니다. 그게 점진적으로 이제 코로나가 회복이 되면서 지금은 공실률 2% 언더대로 다시 내려와서 지금 이제 오전에도 저희가 명동 중심부를 갔다 왔지만 외국인 관광객이 굉장히 많은 그런 이제 도시입니다. 저희가 오늘 할 프로젝트는 게스트하우스예요. 특이한 점은 이 건물주께서도 외국인이십니다. 그래서 저희가 외국인분의 호텔 프로젝트를 맡았고, 그러다 보니까 여기에 고객 타깃군도 100% 외국인으로 여기는 운영을 하겠다라는 특별한 오늘 게스트하우스 프로젝트를 소개하려고 합니다. 바로 이 건물입니다. 원래 이제 게스트하우스로 운영이 되고 있었고, 저희가 리모델링 후에도 여기는 게스트하우스로 운영을 할 예정입니다. 그래서 외국인 관광객들은 게스트하우스에 묵을 때 어떤 니즈를 좀 갖고 있을까, 이런 것들을 주안점을 두고 공간 개발을 좀 했고요. 건물 되게 깨끗해 보이잖아요. 이게 1967년도 건물입니다. 엄청 오래된 건물이에요. 그러다 보니까 안에는 우리가 밖에서 보는 것 같이 깔끔하지만은 않습니다. 들어가서 한번 보시죠. 네, 게스트하우스의 내부입니다. 여기가 이제 1층 로비 겸 1층부터 이제 객실이 있게 되는 겁니다. 여기가 연면적이 전체 건물 120평 정도밖에 안 돼요. 굉장히 적잖아요. 근데 한 20객실 있는 거예요. 원래는 23객실이었는데 저희가 3개 객실 정도는 너무 작다 보니까 통합을 좀 할 겁니다. 그리고 이쪽에는 저희가 새로 이제 가구 플랜을 해가지고 라면 먹을 수 있고 커피 한 잔 마실 수 있게 하는 그런 어떤 셀프 라운지를 좀 만들 거고요. 공간이 좁다 보니까 이런 어떤 데드 스페이스 공간들도 저희가 잘 살려줘야 돼요. 그래서 이 공간은 투숙객들의 우리가 캐리어를 보관할 수 있게끔 장을 짜드릴 겁니다. 여기가 이제 프론트가 되는 거죠. 이렇게 들어가면 바로 다 객실이 나오는 겁니다. 그래서 객실로 들어가기 전에 저희가 프라이버시를 강조할 수 있게끔 문을 하나 더 설치를 할 거고요. 이렇게 객실로 들어와요. 그래서 객실들이 이제부터 막 20개들이 나오기 시작합니다.
공간 보세요. 엄청 작은 공간에 이렇게 블럭 쌓기 하듯이 객실을 오밀조밀 만들어 놨습니다. 이 정도의 객실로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일반 상업지 안에서 중소형 숙박업소들과 경쟁을 해야 될 땐 되게 페널티일 수 있어요. 근데 이 건물 같은 경우에는 배낭여행객들은 나는 정말 잠만 편하게 자면 돼, 이런 이제 니즈가 있잖아요. 딱 그 타겟을 이제 원하는 거예요. 그리고 그런 어떤 여행객들의 특성은 방에서 잠자는 시간 외에는 다 밖에서 관광을 하기 때문에 객실은 잠을 자기 위한 공간이 되는 거고요. 다만 짐은 좀 많을 수 있어요. 그래서 이런 공간이다 하더라도 침대 단을 좀 더 높여서 그 아래는 짐을 수납할 수 있게끔 그런 가구 플랜들이 좀 중요하게 됩니다. 여기가 지금 이제 엄청 협소한 크기입니다. 제가 이제 침대 위로 뭐 올라와 있긴 하지만 천정고도 낮고, 그다음에 queen size bed가 들어오기에도 굉장히 비좁은 공간이에요. 그래서 이런 공간들을 침대 단을 더 올려서 수납 공간을 마련을 하고 아주 작지만 쾌적한 공간으로 다시 이제 공사들을 할 겁니다. 기존에 이런 게 다 붙어 있는 것도 외기도 많이 들어오고 단열도 잘 안 되고 이랬다는 이제 반증이기도 해요. 이런 것들을 다 기능 개선을 시켜 놓을 거고요. 그다음에 이런 객실 같은 경우에 옆 객실이랑 좀 틀 거예요. 대신 조금 더 이제 비싼 객단가를 받는 방으로 만들 거고요. 여기 처음 왔을 때 창문을 이제 보여주시더라고요. 여기가 남산타워 view다. 그래서 여기에서의 이제 위계를 갖는 방들은 다 저 남산타워 view가 보이냐 안 보이냐 이걸 기준으로 좀 정할 거예요. 그래야지 우리가 객실 사진을 찍었을 때 남산타워 view가 보이는 게스트하우스로 우리가 포지셔닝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해서 이런 데들은 view가 좀 트여 보이는 그런 창호로 교체할 생각입니다. 이 방도 이제 엄청 작죠. 이 방은 그래서 싱글룸이에요. 그래서 1인 여행객을 위한 그런 방이고요. 우리가 이런 방을 만들 때 누추한 고시원처럼 만들면 안 되겠죠. 그래서 이 방도 우리의 tone and manner와 이쁜 가구 플랜, 이런 방들 같은 경우에는 특히나 이렇게 협소한 공간에서 벽체를 좀 활용한 가구 플랜들이 되게 중요해요. 그래서 이런 데는 아주 좁더라도 좁다는 게 아주 페널티로 느껴지지 않게끔 아늑하게 만드는 것들이 굉장히 중요합니다. 레이아웃은 크게 바꾸지 않을 거고, 대신 이 방의 장점은 우리 전 객실 중에서 채광이 제일 좋아요. 그나마 좀 답답함을 막아줄 수 있는 그런 데가 되고요. 소형 빔 프로젝트 같은 그런 이제 컨텐츠로 좀 영상 같은 거는 해결해 보려고 하고 있습니다. 그럼 이제 단으로 되어 있는 방을 좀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 방만 와도 우리 모텔치고는 굉장히 작지만 또 굉장히 넓어 보이시죠? 이렇게 상대적인 거예요, 항상. 와, 이제 4층 올라왔으니까 남산타워 view가 제대로 보이잖아요. 그래서 이런 방들은 통합해서 비싼 객단가를 받아낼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계획을 할 때 여기는 통합해야 되는 방으로 지정을 하는 겁니다.
좁은 방들을 통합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좀 넓고 쾌적한 방들을 통합해서 더 객단가를 올리는 전략인 거예요.
맞아요. 여기에 임팩트 있는 방을 만드는 이유는 객단가를 가장 높게 받을 수 있게끔, 그렇게 이제 만드는 거고요. 이런 데다가 이제 이 호텔의 컨셉이 드러날 수 있는 메인 객실이 이제 만들어지는 거죠. 한국식 시그니처 방인 단을 형성하고, 그럼에도 불구하고 두 방을 통합해도 넓진 않아요, 이 공간이. 그래서 가구 플랜이 굉장히 중요합니다. 벽체를 가구로 형성해서 벽체에다가도 수납을 할 수 있게 만들고, 양쪽의 벽체가 좀 트여 보이게 해가지고 좁아 보이지 않게 하는 그런 이제 가구 플랜이 중요하고요. 마찬가지로 침대 아래에다가는 저희가 수납 공간을 또 마련할 수 있게끔 별도의 가구 플랜을 추가할 생각입니다.
여기 이제 화장실 엄청 크죠. 그러니까 오래된 건물은 되게 이제 이런 재미난 것들이 있어요. 언제 레이아웃이 어떻게 바뀌었는지 모르게끔 막 이렇게 레이아웃이 꼬여져 있거든요. 신축 때 이 모습은 아니었을 거예요. 중간에 막 리모델링을 하면서 결과적으로 이렇게 된 거라서 지금 화장실도 단이 올라와 있잖아요. 그러니까 원래 이제 여기가 화장실 아니었을 수도 있습니다. 결과적으로 여기는요, 화장실 용변을 보면서 또 남산타워를 볼 수가 있어요. <laughs> 저한테는 굉장히 와우 포인트이긴 합니다. 네. 여기가 원래 이제 스윗룸으로 운영되던 객실이고, 여기도 좀 더 위계가 있는 이제 방으로 바뀔 거예요. 그래서 그냥 상대적으로 이제 넓고, 여기가 가장 메인이 되겠죠. 왜냐면 5층에서 남산타워가 가장 잘 보이기 때문에 네, 이런 것들이 이제 주요 컨텐츠가 되는 그런 객실일 거예요. 이 호텔은 처음에 브랜딩이 될 때 건물주께서 계속 하고 싶었던 그 키워드가 있어요. 그게 바로 마그리트라는 꽃인데, 꽃말이 순수함, 사랑, 우리 사랑한다, 뭐 안 한다, 막 이런 거 이거 할 때 있잖아요. 그 꽃이 마그리트 꽃인 거예요. 건물주께서도 굉장히 스마트하시면서도 순수하신 분이에요. 그래서 아, 이분이라면 이제 어떤 공간을 원하겠구나 하면서 되게 안전한 투숙의 공간, 작지만 굉장히 아늑한 공간, 그런 것들을 좀 만든 거고, 실제로 이 건물주께서는 오랜 기간 동안 게스트하우스 사업을 하셨기 때문에 그 영업의 디테일이 있었거든요. 운영에 대한 인터뷰와 데이터를 바탕으로 여기를 새롭게 공간 기능으로 저희가 디벨롭을 해드리는 그런 쪽으로 조금 고도화를 했던 프로젝트입니다. 여기가 이제 사실 외부 공간이에요. 그래서 여기는 다 view가 뚫리게 할 거예요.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사실 테라스는 1년에 절반 정도밖에 사용은 못 하기는 해요. 하지만 그마저도 어디예요. 그래서 이 정도 공간에는 저희가 깔끔하게 마감해드리고, 저희가 바 테이블을 다 놔가지고 외부를 조망하면서 칵테일이라도 한잔 할 수 있게끔 그런 공간을 만들 거고요. 이 안쪽 공간에는 편안하게 고객들 좀 응접할 수 있게끔 건물주님을 위한 사무 공간을 좀 서비스로 만들어 드릴 거예요. 그래서 여기서 좀 view를 이렇게 조망을 하면서 도란도란 앉아서 얘기할 수 있는 공간 정도를 만들 거예요. 아주 방은 협소하지만 이 공간 곳곳에 따뜻하게 이 숙소의 온기를 느낄 수 있는 그런 부대 공간들로 지금 보면 zoning이 되잖아요. 이렇게 여러 가지 페널티를 갖고 있는 오래된 건물 같은 경우에는 이 건물을 재생시켜서 아늑한 공간으로 어떻게 만들 건지에 대한 기본기에 좀 더 집중하는 기획을 하는 거거든요. 그런 마음들이 담겨 있는 호텔 프로젝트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 공용부들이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다라고 하는 것들을 좀 잘 보여줄 거고요. 복도 내부에는 공간이 굉장히 좁지만 세탁기까지 넣어놨어요. 게스트하우스에서 정말 여행객들이 필요한 부대 공간들을 알차게 채워 넣은 그런 결과물이 또 될 겁니다. 마지막으로 이제 외관 한번 보여드리면은 지금 굉장히 통창 view가 저렇게 잘 나와 있잖아요. 저 view는 열릴 수 있게 할 거예요. 그래서 하절기에는 저 문을 열고 이 공기를 좀 마실 수 있게끔 내부에서 바 테이블을 그렇게 신설할 거고요. 전반적으로는 우드톤으로 아이 레벨들을 좀 잡아줘가지고 따뜻한 공간이라는 점을 강조시키는 그런 외관을 만들 겁니다.
네, 오늘 이렇게 명동에서 저희가 외국인 관광객을 주 타겟으로 하는 게스트하우스를 기획할 때 어떤 부분들을 저희가 주의 깊게 기획을 했는지 한번 보실 수 있었던 것 같고요. 운영 방식이 굉장히 명확한 상태에서 공간 실체화를 어떻게 이제 저희가 도와드리는지에 대해서도 주요한 포인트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. 열심히 또 만들어 갖고 저희가 3개월 정도 뒤에는 이 호텔의 완성된 모습을 가지고 애프터 영상으로 찾아뵐 거고요. 명동에서의 프로젝트도 많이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